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 계속해서 발생하는 산업재해로 인한 인명피해를 막고 사회적 손실을 막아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인식하게 하기 위해 우리나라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을 제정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의 안전 및 보건을 확보하도록 경영 책임자에게 의무를 부과한 법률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경영 책임자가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다하지 않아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중대재해는 산업재해 중 심각한 재해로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하거나 동일한 사고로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 발생한 경우, 동일한 유해요인의 직업성 질병자가 일 년 이내에 세 명 이상 발생한 경우가 해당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에 따라 기업은 다음의 사항을 이행해야 합니다. 재해 예방에 필요한 안전보건관리체계의 구축 및 이행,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대책의 수립 및 이행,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가 관계 법령에 따라 개선 시정 등을 명한 사항의 이행, 안전보건 관계 법령상 의무이행에 필요한 관리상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의무를 지키지 않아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했을 때 개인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는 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며 법인 또는 기관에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사망 외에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개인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에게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며 법인 또는 기관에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법인 또는 기관의 경영 책임자 등은 고용노동부에서 실시하는 안전보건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